오늘은 최근에 나온 닌자고 시즌 십육과 관련된 최신 정보 몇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저번 유출에 이어 닌자고 시즌 십육 십구 화부터 이십육 화까지의 줄거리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우선 십구 화 먼저 알아보자면 십구 화에서는 닌자들이 로이드와 마스터후가 있을 법하지 않은 동맹에 대한 단서를 추적하면서 크리스탈 킹의 군대와 맞서 싸운다고 합니다. 한국 오프닝을 통해 최초로 공개됐던 이 장면이 아마 이번 화를 통해서 나올 것으로 보이죠. 이십 화에서는 크리스탈 킹과의 전투 끝에 패배한 닌자들이 바다를 헤매다가 어둠의 섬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드래곤 전함은 파괴되어 있고 닌자들은 이상한 움직임을 감지한다고 하는데 그 정체는 가마돈이었습니다. 로이드는 가마돈이 이 전쟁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판단하에 가마돈에게 같은 팀이 될 것을 권유하게 되지만 가마돈은 자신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한다면 합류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로이드와 가마돈과의 전투가 시작되게 되지만 가마돈의 힘은 압도적이었습니다. 로이드가 밀리는 상황 속 로이드는 도깨비의 힘을 이용하며 가마돈조차 놀랄 정도의 파워를 보여주게 되지만 끝내 로이드는 패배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가마돈은 로이드의 도깨비의 힘에 놀라워하며 닌자팀에 합류하게 되죠. 예, 이번 화를 통해 그동안 미스테리했던 가마돈의 근황이 무려 어둠의 섬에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었고 가마돈과 로이드와의 재매치업이 상당히 궁금하네요. 이십일 화에서는 가마돈이 로이드에게 오버로드를 없앨 방법은 도깨비의 힘뿐이라고 설명을 하게 되지만 로이드는 그 도깨비 힘보다 더 강력한 자신의 할아버지의 힘, 즉 골드파워를 언급하며 받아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스터호는 과거 로이드가 닌자들에게 힘을 나눠줬던 일을 언급하며 다시금 골드파워를 되찾기 위해 빛의 신전으로 향하게 됩니다. 물론 로이드는 전보다 약했지만 그래도 골드파워를 다시금 가지게 되었으며 니아와 픽셀이 드래곤 전함의 수리를 끝내고 그렇게 닌자들은 다시 닌자고로 향하게 됩니다. 한편 크리스탈 킹은 닌자고를 멸망시키기 위한 무기를 만들었지만 하루미는 이에 대해서 의문을 표한다고 합니다. 예, 저번화에 이어 닌자들이 어둠의 섬에 있는 만큼 어둠의 섬에 있는 빛의 신전에서 로이드의 골드파워를 부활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과거에 로이드가 골드파워를 이용했을 때는 상당한 강택을 보여주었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뭔가 강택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아마도 골드파워가 기존보다 약해서 좀 강택이 떨어지는 것 같네요. 그리고 하루미가 현재 크리스탈킹의 행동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는 만큼 얼마 지나지 않아 크리스탈킹을 배신할 것 같습니다. 이십이 화에서는 마스터가 예상치 못한 저항으로 피신하게 되고 제이와 니아의 도움을 받아 드래곤 전함의 잔해로부터 탈출한다고 합니다. 근데 드래곤 전함은 몇 번이나 박살나는 거죠?
이십삼 화에서는 픽셀의 예상치 못한 동맹의 도움으로 수리를 위해 잔을 보그타워에 데려가게 되고 로이드는 영웅이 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적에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십오 화에서는 카이와 콜이 포획을 당하지 않고 피한 저항군으로부터 새로운 희망을 가져다 준다고 하며 로이드와 가마돈은 사라진 뱀부족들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예, 무려 시즌사 이후로 약 칠 년 만에 뱀부족들이 다시금 전투에 합류를 하게 되는 셈이네요. 예, 이번 유출의 마지막 화인 이십육 화에서는 닌자들이 닌자고의 동맹국에게 손을 내밀게 되고 보그타워에서 픽셀은 다가오는 전투에 대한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예, 끝내 닌자고의 저항군은 다 모이게 되고 최종 전투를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의 유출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뭐 유출된 스토리만 보자면 추억팔이 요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정말 정말 기대가 되네요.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끝!